지영아, 이 밤중에 어딜 가?
오빠, 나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집에 못 들어가.
삼 일 동안 외박을 한다고? 무슨 일인데?
친구놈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었대.
세상에, 친구 누구?
누구라고 하면 뭐 당신이 알아?
너 외박할 때마다 친구 집에서 잔다고 해서 웬만한 친구들 이름은 다 알지.
아, 참, 라이가 죽었어.
라희면 우리 결혼식에도 오고 집들이 할 때 다이소 휴지 가져온 친구 말이야?
맞아. 나랑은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인데 오늘 당장 가봐야 할 것 같아. 결혼도 못하고 죽어서 처녀 귀신 되면 불쌍하니까.
그럼 잠깐 기다려. 나랑 같이 가게.
당신이 거길 왜 가? 회사 끝났으면 배달대행 투잡에서 돈 벌어야지. 이제 겨우 한 달 됐으면서 맞아가지고 벌써 놀궁리만 하는 거야?
배달이야 매일 하는 거 하루쯤 쉬면 되는 거고, 친구가 라이씨라며 얼굴 모르는 사이도 아닌데 조문은 드려야지.
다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그럴 필요 없어. 그리고 요즘 우리 임신 준비 중인데 장례식장 같은 데 가서 괜히 부정이라도 타면 어떡해.
장례식장 안 가는 건 임산부가 안 가는 거지. 무슨 임신 중도 아니고 임신 준비 중이라고 남편이 장례식장을 안 가는 게 어딨냐. 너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오바는 무슨 오바야. 우린 아직 임신 전이니까 오빠가 더 조심해야 하는 거지.
내가 더 조심해야 하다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정자가 아직 오빠한테 있잖아. 장례식장 가서 오빠 정자에 귀신이라도 붙으면 어떡할 건데? 귀신 붙은 정자로 나 임신시키고 싶어?
아, 그런가? 말이 안 되는 건 아니네.
그러니까 잔말 말고 집에 있으라면 있어.
알았어. 근데 삼 일 동안 장례식장에 쭉 있는 거야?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 라이가 고아라서 주위에 아무도 없나 봐. 내가 가서 상주 역할이라도 해야지.
그래, 그럼 뭐 할 수 없지. 친구 가는 길 잘 보내주고 와.
응, 알았어. 오빠도 내가 집에 저녁 차려놨으니까 반주로 소주 한 병하고 배달 뛰러 가. 알았지? 나중에 어플로 배달 얼마나 뛰었는지 다 확인한다.
지영아, 이제 오는 거야?
응, 상주는 처음이라 정신도 없고 이것저것 처리할 일도 많아서 좀 늦었어.
삼 일 동안 전화도 안 받고 문자를 보내도 답장도 없어서 무슨 일이라도 있는지 걱정했잖아.
너무 정신없어서 핸드폰을 확인할 겨를이 없었어.
그래도 중요한 할 말이 있었는데 전화는 좀 받지 그랬어.
흰머리 부모가 검은머리 자식을 먼저 보내는 슬픔을 이기시지 못한 아이 부모님이 장례식장에서 쓰러지는 바람에 나 혼자 조문객들도 맡고 이런저런 일을 한다고 전혀 여유가 없었어.
아, 그랬구나. 너가 참 힘들었겠다.
상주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
근데 지영아, 저번엔 라이 고아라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무슨 부모님이 쓰러지셔?
내가 그랬나? 그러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들 양부모님이었나 보다. 아, 나의 실수?
그렇구나. 그럼 그 일 마무리 된 거면 네 친구 우리 집에 와 있는데 얼른 들어가서 저녁이나 먹자.
나 육개장 많이 먹고 와서 저녁 생각 없는데? 근데 내 친구 누구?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어딨어?
가보면 알아. 당신이 정말 그리워하던 친구인데 친구의 명복을 비는 당신의 간절한 마음에 하늘도 감동하셨는지 죽은 친구를 다시 인간의 세계로 부활시켜 주셨나봐.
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당신이랑 농담할 분위기 아니니까 그런 생각 없는 소리는 나중에 다시 해.
그러지 마. 라이가 자기 장래 잘 치러줬다고 저녁 한 끼 대접한다는데 그걸 거절하면 안 되지.
뭐라고? 라희? 아니 라희가 왜 우리 집에 와 있어? 혹시 오빠 라희랑 바람피는 사이야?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라서 마누라가 친구 장례식장 간 사이에 애인을 집에까지 끌어들인 거냐고.
그건 내가 물어봐야 할 말 아니야? 관 속에 있어야 할 라이가 왜 우리 집에 있을까? 그리고 넌 왜 라이가 우리 집에 있다고 하니까 마치 라이가 안 죽은 거 알고 있는 것 마냥 바람핀다고 의심해?
그거야 라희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살아있는 줄 알고 내가 착각했나 보지.
그랬구나. 그래서 착각을 얼마나 하셨길래 왜 내가 본 적도 없는 남자 영정사진이 걸려있는 데서 네가 상주 노릇을 하고 있었어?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당신이 왜 그런 이상한 소리하고 죽은 라희까지 들먹이면서 날 의심하는지 모르겠지만 난 하늘을 우러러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어. 소중한 내 친구가 두 번 다시 오지 못할 길을 가는 이때 이상한 짓으로 사람 마음 불편하게 하지 마. 부탁이야.
라이 우리 집에 있다니까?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네 맘대로 고인으로 만들고 지랄이야.
라희가 살아있다니 이상한 소리 그만해.
지영아, 너나 그만해. 라이 장례식 아니라 네 기둥서방 장례식 다녀온 거 다 아니까.
뭐? 기둥서방? 내가 기둥서방이 어딨어?
어디긴 안병원이가 네 기둥서방이잖아.
어머, 오빠가 병원 씨를 어떻게 알아?
어제 하청업체 직원상이 있다고 해서 회사 대표로 찾아갔는데 거기가 안병원이 장례식장이더라. 상주는 너였고.
아, 그래서 오빠가 오해를 하고 있는 거구나.
오해는 무슨, 내가 본 장면이 대체 무슨 그림인지 알 수가 없어서 조문객 붙잡고 물어봤더니 상주인 네가 고인의 오래된 애인이라던데 오 년 넘게 만난 사이라 부인이나 마찬가지라고 네가 상주 보고 있다고.
그런 거 아니라니까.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를 듣고 와서 날 혼담해? 나 그런 여자 아니라고.
뭐가 아니야. 그러고 보니 우리 결혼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그놈이랑은 오 년 넘게 만났으면 결론적으로 내가 기둥서방인 거네?
아니지. 기둥서방은 당연히 병원 씨가 맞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다 설명할 테니까 잠깐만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지금 와서 말 들을 게 뭐 있어. 그냥 이혼 도장 찍으면 되는 거지.
성급한 일반화의 결론 내지 말고 여보, 내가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돼? 나라고 뭐 내 남편도 아닌 남자 장례식장까지 가서 상주까지 하고 싶었을 것 같아?
그건 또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난 우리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서 귀신이 득실득실한 곳에서 잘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마음에 썩 내키지도 않는 상주 노릇을 하면서 극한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 당신은 그런 날 위로해주기는커녕 비난하고 이혼하겠다고 뒤엎는다는 게 상식적인 거야?
뭐라고? 우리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서라고? 나랑 결혼하기 전부터 만나던 남자가 있었으면서 뻔뻔하게 양다리 걸치고 나랑 결혼한 년이 뭐래.
내가 살짝 양다리를 걸치긴 했지만 그래도 최종적으로 내 선택을 받은 사람은 당신이고 병원 씨는 우리 행복을 위한 도구일 뿐이었어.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나 병원 씨 생명보험 다섯 개 들어놨어.
뭐라고? 그놈 생명보험을 네가 왜 드는데?
그 생명보험 수익자가 나란 말이야. 보험금 받으면 그 돈으로 오빠랑 우리 집도 사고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려고 들었지. 병원 씨 장례식장에서 상주 노릇한 것도 나중에 괜히 병원 씨 부모님이 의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안심시키려고 한 거고. 이래도 내 진심을 모르겠어?
어질어질하네. 그래, 네 말대로 생명보험 든 건 그런다 치자. 근데 병원이란 놈이 평소 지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처럼 교통사고가 언제 날 줄 알고 그런 걸 드는데.
병원 씨가 나 유부녀인 거 모르고 계속 결혼해달라고 조르길래 난 돈 없는 사람이랑 결혼 못하겠다고 회사 끝나면 배달 대행이라도 하라고 하면서 삼 개월 동안 잠도 안 재우고 뺑뺑이 돌렸더니 결국 이런 결실을 얻은 거지.
아, 그랬구나. 그럼 혹시 배달 나가기 전에 저녁에 반주하라고 술상도 차려주고 그랬어?
당연하지. 배달 가기 전에 저녁 반주로 소주 한 병 먹이는 게 키포인트인데 오빤 두 집 살림하면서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술상 차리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를 거야. 이런 내 노력을 모른다면 오빤 바보.
근데 이상하다. 들으면 들을수록 왜 내 얘기 같지?
아니야, 오빤 다르지.
나도 회사 끝나면 매일 배달 나가고 네가 저녁으로 밥상, 아니 술상 매일 차려주잖아. 뭐가 다른데?
오빤 배민 뛰지만 병원 씨는 요기요 뛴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그럼 생명보험 나도 똑같이 다섯 개 늘어져 있는 건 뭔데?
아니, 그걸 오빠가 어떻게 알았어?
연말정산하면 내 앞으로 가입된 보험 싹 다 조회되니까 그걸로 다 확인해 봤지.
오빠가 우리 집 기둥이니까 아프지 말라는 뜻으로 가입해 놓은 거야. 신경 쓰지 마.
아닌 것 같은데? 보험 상품 확인해 보니까 치료비, 입원비 나오는 건 하나도 없고 다 생명보험, 사망보험 상품이던데?
만약을 위해서 가입해 놓은 거라니까?
병원이라는 사람처럼 만약을 위해서?
오빠, 그만 좀 하자. 어떻게 한 사람의 선의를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
됐고 도저히 안 되겠다. 너랑 계속 살면 제명에 못 죽을 것 같으니까 그만 이혼해.
뭐라고? 어떻게 오빠는 이혼이라는 말을 이렇게 쉽게 해? 지금 이혼해버리면 그동안 낸 생명보험료는 어쩔 건데. 그 비싼 보험료만 매달 내고 보험금은 한 번도 못 타먹어봤는데 오빤 그 돈 아깝지도 않아?
왜 그걸 나한테 물어? 나보고 지금 당장 뒤지라는 소리냐?
그럼 이혼할 땐 이혼하더라도 조금만 더 있다가 이혼하자.
무슨 이혼을 하면 하는 거지 뭘 조금만 있다가 이혼을 해.
병원 씨도 삼 개월 걸렸으니까 딱 삼 개월만, 아니 오빠 배달 시작한 지 벌써 한 달 넘었으니까 딱 이 개월만 기다려줘. 그때까지 오빠 보험금 못하면 그게 팔자려니 하고 내가 포기할게.
꿈깨 지영아, 네가 무슨 짓을 해도 병원이 거든 내 거든 보험금 한 푼도 못 받을 테니까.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병원이 보험료 내 월급 통장에서 빠져나가고 있었지?
당연하지. 내가 깜빡할 수도 있으니까 자동이체 걸어놨어. 근데 왜?
올해 초에 나도 모르는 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길래 그거 자동이체 다 정지시켰어. 그래서 아마 내 거든 병원이 거든 보험료 미납으로 다 해지됐을걸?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보험금 십억 넘는데 한 푼도 못 받는다고?
그래, 궁금하면 보험사 가서 확인해 보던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럼 우리 병원 씨는 어쩌고? 다시 살렸다. 보험 들고 죽게 할 수도 없는데.
그냥 그놈만 개죽음 당한 거겠지. 이제 나랑도 더 이상 결혼생활 유지할 명분 없으니까 우리 깔끔하게 이혼하자.
안 돼. 그럼 나 보험료도 안 나오는데 이혼하면 뭐 먹고 살아?
그거야 내 할 바 아니지.
그럼 나도 이혼 절대 못 해줘. 재산 분할이랑 위자료 내놔.
우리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무슨 재산분할. 그냥 빈손으로 왔으니까 빈손으로 떠나.
나 지금 땡전 한 푼도 없는데 어딜 가는데.
왜 돈이 없어? 너가 병원이 상주라며. 장례식장 가니까 손님도 많고 부조금도 많이 들어왔겠구만. 병원이라는 놈이 마지막으로 너한테 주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그걸로라도 먹고 살아.
모르는 소리 하지 마. 괜한 의심 피하려고 그 돈 다 병원씨 부모님 드리고 왔단 말이야.
그래? 그건 잘했네.
아 참, 그럼 마지막으로 이것만 물어보자. 병원씨 장례식 오빠가 오빠 회사 대표로 온 거라고 했지?
뭐 그랬지?
그럼 오빠 회사 사람들 부조금 낸 것도 오빠가 대표로 가져온 거네? 혹시 그 돈 부조했어?
미쳤냐? 네가 상주로 있는데 내가 그 돈을 왜 부조해?
그럼 이혼해 줄 테니까 그 돈이라도 나한테 주면 안 될까? 그 돈으로 고시원이라도 얻고 살게.
내가 미쳤니?
내가 상주잖아. 제발.
네 똥꾸다.
제노사이드 카타.
바큐.